반대편 휴게소 가겠다며 고속도로 무단 횡단하다 차에 치인 이십 대 남성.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게티 이미지스뱅크. 인사이트 석태진 기자. 반대편 휴게소로 가겠다며 고속도로를 무단 횡단하던 이십 대 남성이 차에 치여 목숨을 잃었다. 삼십 일 경찰에 따르면 지난 이십구 일 오후 열 시 오십 분께 대전에서 통영고속도로 상행선 덕유산 휴게소 부근에서 운전자 A씨가 도로를 건너던 B씨를 들이받았다. 조사 결과 B씨는 반대편 휴게소로 이동하기 위해 고속도로 중앙 분리대를 넘으려다 사고를 당한 것으로 밝혀졌다. 해당 고속도로는 왕복 사 차선으로 상행선 휴게소와 하행선 휴게소가 도로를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 보고 있다. 덕유산 휴게소 앞 고속도로 다음 로드뷰 캡처. 폭은 좁지만 고속도로 특성상 차량이 빠르게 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. 차에 친 B씨는 크게 다쳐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사망하고 말았다. 경찰 조사에서 A씨는 B씨가 차 앞으로 갑자기 뛰어들었다. 브레이크를 밟을 시간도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다. 현재 경찰은 A씨와 동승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에 있다. 한편 최근 오 년간 경찰청 통계자료에 따르면 교통사고 사망자 가운데 절반 이상이 보행자 사고로 이중 무단횡단이 무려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된 바 있다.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게티 이미지스뱅크.